안녕하세요. CARTV김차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중고차는 K7 중고차입니다. 이 점 오 가솔린 X에디션 등급의 차량으로 이십일 년 일월 현 주행거리 사천팔백십 킬로미터밖에 안 된 신차급 중고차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신차급 중고차이기 때문에 외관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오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기 때문에 옵션, 실내 상태 등만 체크하고 마음에 드신다면 바로 구입이 가능한 중고차입니다. 옵션으로 십구 인치 미쉐린 타이어와 스퍼터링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색상은 새들브라운 시트 색상입니다. K7 이 점 오 가솔린 등급 중 가장 높은 등급이기 때문에 옵션이 꽉 차 있습니다. 슈퍼비전 클러스터 십이 점 삼 인치 엘시디가 장착되어 있으며 앞좌석 통풍 시트는 기본으로 지원이 되며 surround view 모니터가 있어 주차가 훨씬 편리합니다. 벤츠와 같이 파킹 모드는 버튼 하나만 누르면 자동 파킹 모드로 진입을 하는 편리함도 가지고 있습니다. ambient light는 밤에 은은하게 실내를 밝혀준답니다. 드라이브와이즈 기능으로 smart cruise control이 가능하며 고속도로에서 더욱더 편리하게 운전이 가능합니다. 후방 주차 시에도 차량이 어떻게 주차가 되는지도 모니터에 표시가 되어서 주차가 더욱 편리하고요. 뒷좌석에 승차하시는 분들을 위해 선커튼도 편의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 올해같이 더울 때 아주 요긴합니다. 그리고 이 열에서 스마트폰 충전 때문에 싸울 일 없이 충전도 가능한 충전 단자가 두 개나 있습니다. 트렁크는 얼마나 넓은지, 골프백은 실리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K7의 트렁크 버튼은 기아 로고를 누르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조수석 쪽 뒷좌석도 선커튼이 있습니다. 조수석도 전동 시트가 지원이 가능하며 아직 비닐도 벗기지 않은 상태라 신차 느낌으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현재 K7 중고차 판매 가격은 삼천오백오십만 원이며 과표 기준으로 이전이 되어서 취등록세도 저렴하게 이전이 가능합니다.
현재 중고차 매매단지에 전시 중이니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차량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